어, 꿈꾼 거를 기록을 해봅니다. 주님이 주신 음, 영꿈이 어, 그냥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기록을 안 하면. 그래서 어, 조금 전에 꿈을 깼는데 기록을 한번 해봅니다. 어, 어떤 고속도로인데 거기 위에다가 내가 물건들을 진열합니다. 그거는 왜 그렇게 하냐면은 어, 그 방향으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 도로를 이렇게 어떻게 지나갈 것이다라는. 근데 그 물건을 세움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갈 거를 이쪽으로 당겨온다. 어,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물건들이 어, 사라지고 나는 어, 그 물건을 배치하는 중에 차에 앉아 있어요. 차에 앉아 있고 어, 꿈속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어, 당연한데요. 꿈을 깨고 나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현상입니다. 뭐냐면은 앞에 트럭이 있는데 마치 굴다리처럼 우리가 그것을 겹쳐지는 지점이 있어요. 그 차하고 우리하고. 그래서 그 차가 우리 차를 이렇게 쓱 밀고 뒤로 가고 또 어느 순간에 또 뒤로 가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내가 어, 뒤에 굉장히 큰 여행 가방이 있는데 그것이 그 차가 겹쳐질 때 밀리지 않도록 잘 조정, 조정을 합니다. 내가 조정을 해요. 그 타임에 올려놨다가 내려놨다가 올려놨다가 내려놨다가 이런 식으로. 예. 어, 그리고 나서 어, 우리 남편은 골프백을 사고 싶어 합니다. 골프백. 어, 그래서 내가 그것을 뒤져봐요. 골프백. 골프백이 뭐 그렇게 큰 골프백이 아니라 이제 그 연습할 때 어, 연습에 필요한 어떤 도구, 연장 그런 건가 봐요. 그 백의 크기는 음, 한 오십, 오십, 사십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그냥 여, 여행 손가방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가운데 시계 같은 게, 어, 바늘시계, 손목시계를, 어, 같은 게 달려있어요. 동그란 시계가 그 가방에는 모두.
그거는 시계는 아니고요. 무슨 측정을 하는 측정기입니다. 예. 근데 꼭 저기 손목시계 같이럼 생겼습니다. 그래 내가 그것을 우리 나는, 나는 골프를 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무슨 메이커를 우리 신랑이 원하는지, 그래서 이제 중고 사이트에서 물건이 많이 올라와요. 하나를 보니까 어떤 사람이 쓰던 거냐면은 군인, 군인 중에서도 하층 계급의 군인이 쓰던 게 올라왔고, 또 어떤 거는 중급, 중급의 군인이 쓰던 이름까지 다 올라오는데 이름 기억이 안 납니다. 누군지. 굉장히 고급 메이커예요. 그래서 내가 여보 이건 어떠냐, 이거 사는 게 좋겠다. 내가 그러면서 얘기를 물어봅니다. 나는 뭔지 메이커를 자기가 원하는 메이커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심플하고 하얀색의 바탕에 어, 굉장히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어봐요, 내가. 근데 우리 남편이 대답을 안 해요. 예, 그런 어, 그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겠다 이런 짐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남편과 나는 같이 승진할 것 같아요. 예, 우리 남편이 요즘요 어, 많이 좋아졌습니다. 내가 하도 이렇게 옆에서 잔소리해대고 어, 회개기도 하고 보란듯이 하죠. 이거는 어떤 컨트롤, 작정하고 내가 컨트롤 합니다. 여러분, 아내 되는 여러분, 남편이 변화받기 원하면은요, 각오를 해야 돼요. 우리는 가족하고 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 결과도 얻을 수 없어요. 그리고 나서 어, 우리가 내가 어떤 클래스를 갔는데요. 어, 내가 어떤 여자를 그 옷을, 옷을 갈아입는 거를 도와주려고 합니다. 어, 근데 내가 어, 어떤 캐비넷을 열고서 어, 나도 옷을 입어보고 그러는데 어, 내가 얼굴이 굉장히 통통해졌어요. 그래서 어, 내가 그 여자에게 말하기를 나도 뚱뚱해졌어. 너만큼 뚱뚱해졌어. 그러면서 내가 얼굴 얼마나 통통한지를 대화를 나눠요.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어, 진급하는 사람들인데 어, 책상을 대학을 대학을 진급하는 사람들인데 책상을 자기 책상 다 있고 내용은 다 기억 안 나지만 어, 우리 명찰에 어, 대학 어디 대학에 저기 진급했다는 걸 다 쓰는데요. 어, 내 명찰에는 그냥 투명한 아무것도 안 써있고 그냥 투명한 비닐로만 이렇게 명찰, 어, 목에 매놔둔 명찰인데 그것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사람들한테 얘기했어요. 야, 나는 대학 이름이 없어. <laughs> 그래, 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애, 어떤 애도 어, 뭐랄까 걔는 아, 인터넷 대학인가? 아무튼 조금 처지는 처지는 애예요. 그래가지고 걔도 자기도 대학 이름이 안 써있다면서 아무튼 다른 특이한 아이입니다. 걔는 그, 그 나랑은 다른데 그 다른 그룹인데 아무튼 이, 기억이 잘 안 나요. 예. 그리고서 어, 나는 어, 그 그룹에서 돌아다니면서 어, 하이힐도 신어보고 하이힐을 신고 돌아다녀보고 음, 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해봤고, 그리고 이제 아, 내 책상에 어, 우리 교수가요, 아이들이 보는 정면에 선 게 아니라 어, 오른쪽 끝에 벽 쪽에 섭니다. 예. 그래가지고 나는요, 어, 다른 사람들은 다 정면에 앉아서 수업을 듣는데 나는 어, 그러니까 전면 왼쪽에 서서 교수를 마주보고 수업을 듣습니다. 그래서 나는 속으로 생각하기를 도대체 내 책상 어디다 둬야 될까? 어? 근데 그 좌석이 꽉 차 있는데 어, 앞에서 어, 한 네 줄 정도, 다섯 줄 정도 되는데 왼쪽에서 두 번째 줄까지는 한 세 좌석이 튀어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음, 오른쪽에서 세 줄까지는 한, 한 네 줄 정도가 뒤로 밀려서 다 앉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그 옆에다가 하나 놓을까? 오른쪽 애들은 뒤로 가 있으니까 그러면 거기 앞에다 놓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 뒤에 앉은 애들이 안 보일 것 같아요. 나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지금 어차피 저, 저 자리는 전면 강의를 볼 땐 유리하지만 지금 교수가 지금 전면에 안 서 있잖아. 오른쪽 벽으로 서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어, 차라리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이 자리에 그냥 책상을 놔버릴까. 어. 근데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리를 어디다 놓든지 간에 나는 유리해요. 상관없어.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내 마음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떤 내가 그 여자랑 이렇게 아, 나 얼굴 통통해졌다. 너 옷을 입, 어떻게 입는 걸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뒤에서 남자들이 뭐라고 우리 대화를 듣더니 저, 저기 참견을 합니다. 참견을. 뭐라고 막 뭐, 뭐랄까 이제 농담을 던진다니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음. 어, 어쨌든 간에 어, 이 꿈에서 어, 중요 포인트는 어쨌든지 간에 우리 남편이 승급한다. 쫄따구든 뭐든 군인으로 우리 남편 그 승진하게 돼 있다. 같이. 예, 그리고 내가 이 조절 여행 가방을 이렇게 조절하는 거 내가 생각하기를 아, 나 진짜 일 잘한다. 그거를 하면서요. 진짜 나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있었지만 다 기억이 안 나고 어, 우리 주님이 어, 인도하심이 너무 놀랍고 감사합니다. 예. 각자 각자 맞춤별, 개인별 맞춤별이에요. 예. 하나님은 어, 정확한 분입니다. 우리 분별의 은사자들은 압니다. 얼마만큼 정확하냐면은 어, 여러분이 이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어떤 사물을 가지고 그것을 분석, 완성, 완전 분석을 해내는 그런 방법은요. 어, 어떤 물건, 물건을 통에 담고 그 안에 모래를 부어요. 모래를. 아, 내가 이거는 내가 찾아낸 게 아니라 내가 어, 분별에 대해서 생각할 때 자꾸 그 환, 그 환상이 보여요. 예, 그래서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물건, 물건을 어떤 넓은 통 속에 놓고 그 위에 모래를 잔뜩 붓습니다. 예, 그러면 이 물건 쓰리디로 지금 모래가 그거를 스캔을 해요. 그 정도로 이거는요, 모래알 하나도 빠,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쓰리디로 철저하게 빠져 한, 하나도 실수가 없이 완전하게 스캔을 합니다. 이것이 어, 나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분별의 은사입니다. 분별의 은사. 예. 하, 나는요, 어제 그 존, 이름이 생각하는데 존 바울 그 육십오 세로 소천하신 그 예언자 목사님 그 방송을 보다가 어떤 두 가지가 캐치되는데요. 한 군, 하나는 계속해서 주님은 나에게 예언자, 예언자 세뇌를 시키십니다. 예언자. 예언은요, 굉장한 분별력, 분별력의 고수가 되어야지 되는 겁니다. 아무나 될 수 없어요. 예. 그거하고 어, 그 분별의 고수가 되려면 지혜와 총명과 어? 지식과 모든 그런 쪽의 은사를 통달해서 받아야 됩니다. 내가요, 어, 어, 우리 한국에도 진짜 대단한 예언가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요, 무명합니다. 그게 다 뜻이 있어요. 하나님 뜻이. 무명하신 분. 무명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크게 쓰기 위해서. 허, 진짜 대단해. 너무너무 대단해. 어, 김샤론 목사님, 여성 목사님인데, 허, 그분이 어, 진짜 말실수 안 하려고 애쓰시고, 어, 겸손하시려고 애쓰시고, 조그만 개척교회 하시면서, 음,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몸부림치시고, 그런 분들입니다. 한국에 계신 사명자분들이. 나의 인격과 인품으로는 그분들 발뒤꿈치도 못 따라가죠. 예. 그러나 나는 다른 그릇입니다. 예. 다른 그릇이야. 다른, 다릅니다. 우리는 다른 거지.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겸손, 더 겸손해진다는 것은 그만큼 성화가 더 됐다는 것이니까 얼마나 좋은 축복입니까? 예, 감사합니다.